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이번 주에 수능이 있죠. 아, 수능 앞둔 수능 모든 가족들 힘내시고 학생들 특히나 건강관리 끝까지 잘해서 좋은 성적 거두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저희 모주밭에 있는 요거 보이세요? 알바. 이름이 따로 있을 거예요. 근데 그냥 통상적으로 저희가 들어올 때 알바 선인장으로 모주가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알바라고 부르는데 저희가 집에 키우던 알바는 흰색 꽃인데 요거 보이세요? 요거는 꽃자주색 꽃이 피어요. 그래서 꽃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큰 것도 크게도 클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지금 찍고 있거든요. 요게 다 이제 꽃이 올라오는 거예요. 엄청 크죠? 알바하면 되게 한 뭐 요만한 거에서 자구 달고 그러거든요. 지금 제가 띄었잖아요. 이게 자구 번식하는 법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심는 법은 똑같아요. 이렇게 저희는 띄어가지고 여기를 화기라고 생각하시고 심는 건 똑같거든요. 얘도 하나 뛸게요. 이런 식으로 띄셔서 한 이, 삼 일 말리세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영상 보여드리려고 지금 바로 떼서 심는 거고요. 이제 이거를 제가 맨날 보여주는 그 빨간 화분이라 그냥 생각하시고 똑같아요. 이렇게 구멍 파서, 근데 알바는 좀 깊숙이 넣어줘야 돼요. 반 이상, 한 요 정도까지 잠기게. 왜냐면 너무 이렇게 낮게 묻으면 자구를 다루면 휘청휘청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깊게 삼분의 이도 넘게 반 이상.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심어요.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심으시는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요렇게 심으신 다음에 일주일이나 열흘 후에 물 주시면 되고요. 이거 한번 봐보세요. 엄청나죠? 이 꽃 색깔이 지금 활짝 안 피었는데 지금 활짝 핀 게 없네요. 꽃 색깔이 엄청 이쁘거든요. 얘도 엄청 크죠. 이 아이들이 모주예요. 이제 여기서 이런 거 하나 하나 띄워가지고 저희가 조그만 검정색 조그만 소품이라고 부르는 아이도 찍 저기 심어주고요. 빨간색 분에도 심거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요거 보이세요? 아주 페라리 꽃들이 만개를 했어요. 그 옆에도 있고 또 저쪽에도 있고, 이게 다 페라리 꽃이거든요. 요 페라리들은 한 온도 십오 도 정도 맞춰주면 일 년 내내 꽃이 피는 것 같아요. 겨울에도 꽃을 보고 싶으시면 요 페라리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알바 선인장, 근데 요 알바를 누가 또 눈꽃 선인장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거랑 눈꽃 선인장은 좀 다르거든요. 저희도 지금 눈꽃 선인장이 저쪽에 있긴 한데 이거를 눈꽃 선인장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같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 제가 알기로는 눈꽃 선인장은 이거보다 가시가 좀 없고 솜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통상적으로 그냥 알바라고 부르는 아이거든요. 요거 알바 구경하시고요. 이제 토요일날, 지난 토요일날 비가 여기 많이 왔거든요. 그 비 오고 나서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바람 불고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추위 준비를 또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꽃 알바 꼭 구경하시고요. 알바도 자구 떼서 번식 잘 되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반반다육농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